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티비의 문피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 삼성의 갤럭시 S 이십삼 FE 모델이 출시되었는데요. 전체적인 스펙과 통신사 가격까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출시일은 이십삼 년 십이월 팔 일이고요. 출고가는 팔십사만 칠천 원이고요. 통신사 가격은 뒷부분에 자세하게 다시 다루겠습니다. 어, 색상은 민트, 그라파이트, 크림, 퍼플 네 가지 색상이고요. 알루미늄 메탈 프레임에 고릴라 글라스 파이브가 전후면 적용되었습니다. 후면 유광 재질입니다. S 이십삼 FE 모델의 전체적인 크기는 SK 전용 단말기 퀀텀 포나 S 이십삼 플러스와 거의 비슷합니다. 무게는 이백구 그램으로 퀀텀 포 이백이 그램, S 이십삼 플러스 백구십오 그램에 비해 살짝 더 묵직하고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사 인치 full HD 플러스 다이나믹 아몰레드 패널이고요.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크기가 살짝 작은 S 이십삼 플러스 모델이 디스플레이가 육 점 육 인치인데 그만큼 FE 모델이 베젤이 두껍다는 뜻이겠죠? 후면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 스펙을 살펴보면 S 이십삼 카메라와 비교해도 될 만큼 스펙이 나름 준수하고요. 에이피의 경우 엑시노스 이천이백이 탑재되었는데요. 엑시노스 이천이백의 경우 이미 이십이 년도에 S 이십이 해외판에 탑재된 적이 있는데요. 발열과 성능 문제로 혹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탑재된 엑시노스 이천이백의 경우 공정수율 향상 및 방열 설계 보강으로 많은 개선이 되었습니다. 실제 성능 테스트에서도 꽤 우수한 결과를 내었고요. 램은 팔 기가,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로 갤럭시 S 이십삼, 이십삼 플러스와 동일한 스펙입니다. 배터리의 경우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이고요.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어, 기타 온스크린 지문 인식, 삼성페이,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요. 참고로 퀀텀 포, 에이 삼십사 같은 A 시리즈는 한 단계 낮은 아이피 육십칠 등급입니다. 무선 배터리 공유, 무선 충전을 지원하고요. 여기에는 적혀있지 않지만 삼성 덱스도 지원합니다. 추가적으로 S 이십삼 FE 구매 혜택으로 사은품이 제공되는데요. 통신사, 자급제 모두 포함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까지 구입하신 분들에게는 스마트 태그 또는 충전기 택 일로 제공되고요. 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구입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공통적으로 액세서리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제공됩니다. 정품 케이스 구입 시 유용할 듯 합니다. 총평을 하자면 엑시노스 이천이백의 에이피나 두꺼운 베젤 등의 아쉬움은 있지만 출고가 기준으로 갤럭시 A 시리즈와 갤럭시 S 시리즈의 중간 포지션으로 본다면 스펙적인 부분은 괜찮아 보이고요. 특히 FE 모델의 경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통신사 할인이 상당히 많이 되기 때문에 가성비 단말기로 많은 판매가 예상됩니다. 자, 이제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통신사 공시지원금과 할부 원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만 원 이상 높은 요금제 기준으로 에스케이통신사는 공시지원금 할인이 매우 낮고요. 케이티통신사는 사십팔만 칠천 원 할인돼서 할부 원금이 삼십오만 원 정도고요. 엘지통신사는 오십칠만 오천 원 공시지원금 할인을 받아 할부 원금이 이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육만 구천 원대 요금제 기준으로도 에스케이통신사를 제외하고 케이티, 엘지 모두 무난한 공시지원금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특히 케이티통신사의 경우 구만 원 요금제나 육만 구천 원 요금제의 공시지원금 할인이 같기 때문에 굳이 높은 요금제를 사용할 필요가 없고요. 오만 오천 원 요금제의 경우도 에스케이를 제외하고 케이티, 엘지 모두 무난하게 공시지원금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통신사 이동, 사용 요금제에 따라 추가 지원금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통신사별로 구매하는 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스케이의 경우 공시지원금 할인이 낮기 때문에 어떠한 요금제를 사용하더라도 요금제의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는 선택약정 개통이 유리합니다. 선택약정으로 개통을 하면서 추가 지원금을 통해 할부 원금을 낮추는 것이 관건인데요. 특히 케이티나 엘지통신사를 쓰다가 에스케이통신사로 이동하는 경우 저가 요금제부터 지원금이 좋고요. 기변의 경우 구만 원 이상 높은 요금제를 사용해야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케이티의 경우 전반적으로 공시지원금 할인이 괜찮은데요. 단 결합이나 세컨 디바이스 활용 등의 이유로 구만 원 이상 높은 요금제를 이 년 동안 계속 사용하실 분들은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요금제에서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아서 개통하는 선택약정 개통이 월 요금이 낮기 때문에 선택약정 개통을 추천드리고요. 데이터 무제한인 육만 구천 원 요금제로 개통을 희망하시거나 처음부터 낮은 요금제로 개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공시지원금 할인을 받아 개통하시면 됩니다. 특히 엘지나 에스케이통신사를 사용하다가 케이티통신사로 이동하는 경우 요금제 상관없이 추가 지원이 많이 되고요. 케이티 기변의 경우도 저가 요금제부터 지원이 괜찮습니다. 현재 삼 사 통신사 중에 폼이 가장 좋습니다. 케이티 적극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엘지의 경우 전반적으로 타 통신사들에 비해 공시지원금이 높아 할인이 많이 되는데요. 추가 할인이 거의 없습니다. 에스케이 케이티통신사를 사용하다가 엘지로 이동하는 경우나 엘지 기변 모두 좋지 못합니다. 이번 연도 실적이 모두 집계가 끝나서 그런지 몰라도 타 통신사와 다르게 유플러스는 현재 버디투 모델을 제외하고 삼성의 파이브지 중저가 단말기에는 거의 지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엘지로 개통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은 패스하고 내년에 가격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 설명드린 통신사 구매 팁의 경우 소비자분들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특히 통신사 공시지원금의 경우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갤럭시 에프이 이십삼 모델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삼 사 통신사를 모두 취급하는 판매점에서 상담을 받고 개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